다시 한번 기본적인 지식은 fx 더하기 y 옆에 fx가 이렇게 빠져 있는 상태에서 y로 나누어지고 limit이 있는 이런 이제 흐름이 좀 좋다라는 거를 계속 수업 중이고 또 문제를 풀면서 계속 확인했어. 효과가 있구나. 그 사람 가지고 얘기를 하자면, 그러니까 저 관점에서 보면 양변에서 에프엑스를 좀 빼자 이거야. 아직 뭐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한번 빼보고 아님 말지 뭐. 약간 그런 얘기. 그 다음 y로 나눠볼 계획이야. 그 다음 limit을 붙여 볼 계획이야. 왜? 아, 계속 그래가지고 효과를 많이 봤으니까 일단 한번 해보고 아니면 다른 거 하지 뭐. 자, 여기는 prime x로 줄일 수 있었어. 자, 요것을 우리 미분계수의 수학적 정의라고 불렀어요. 미분계수의 미분의 수학적 정의에 따라서 이 포지션, 이 폼에 딱 맞으면 요 모양 하나로 줄일 수 있더라 라고 배워왔어. 어. 그리고 여기 에프엑스 있는 거 보이나요? 어, 쌤이 여기를 쳐다보고 있죠. 그죠? 에프엑스가 있구나. 저기 공통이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면 좋겠어. 공통이니까 이쪽으로 삼, 에프와이 마이너스 일 하고 이쪽으로 y 하고요. 다음 limit y가 영으로 갑니다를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런 느낌. 음. 그러면 이제 y가 어디로 가는 거니까 y들은 좀 긴장을 하더라도 얘는 y랑 상관없는 애거든. 그래서 그냥 밖으로 툭 하고 튀어나오고 나머지 애들이 에프엑스 없이 이렇게 있을 수 있어요. 요것을 알아주면은 좋을 것 같아. 음. 내가 이제 늘 얘기하잖아. 그럼 이제 이 사람은 어차피 곱하기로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넘어가도 상관없지 않을까? 라는 변형 정도는 우리가 좀 할 수 있는 거지. 어, 이 상태에서 아, 뒤에는 지우고 이쪽으로 넘어가는 요런 정도 분수를 만들어준다. 할 수 있더라. 근데 그 사람이 이천십팔을 집어넣은 걸 책에서 보여줬잖아. 그 얘기는 x자리에 이천십팔이 들어오는 건데 여기 x랑 상관이 있어 없어? x랑 문제 하나도 없잖아. 전혀 없어. 사실은 x가 어떻게 되든 말든 그냥 나는 내 나름대로 답이 나오는 거거든. 그래서 이천십팔이든 이천십육이든 일이든 이든 삼이든 상관없이 뭔가 고정적으로 답이 나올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면 여기를 읽고 분위기를 잘 꿰고 있는 거야. 어. 근데 거기 이 사람이 뭐라 그래? prime zero가 이다. 이런 힌트가 있죠. 그죠? prime zero는 이다. 그러니까 f에 영을 집어넣으면 얼마 나온다? 이가 된다는 거야. 그럼 이천십팔 집어넣기 전에 여기다가 영을 집어넣겠다는 거지. 근데 쌤이 아까 그랬잖아. 영을 넣든 말든 x랑 y랑 아무 상관이 지금 없는 상태니까 식도 없고 x, y에 대한 괜찮은 것 같아. 그 이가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 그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아 미안, 영을 집어넣으면 요 사람이 이가 나온다는 얘기거든. 얘는 얼마게? 그건 아마 여, 너가 여기다 영 넣어본 거 아니야 이거? 어, 영은 여기 에프 영은 삼 에프 영 곱하기 f의 영이니까 약분했어. 그럼 일이 되고 삼 에프 영이니까 f의 영은 삼분의 일이겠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f의 영은 얼마다? 삼분의 일이 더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괜찮음?
네.
음. 그래서 삼분의 일분의 이가 되니까 삼분의 일분의 일분의 이니까 이것이 얼마? 육입니다. 이렇게 육이죠. 육. 음. 아, 얘 육이구나. 그리고 내가 아까 그랬지? 그 x랑 y랑 상관없고 그냥 아무거나 들어가도 계속 그럼 육이어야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어, 이거 사실 좀 트릭이 있어, 이거는. 음. 이런 분위기를 꿰뚫어 보는 게 좀 필요한 거지, 뭘 더 많이 이제 지식을 더 막, 공식을 더 많이 외우고 이런 거는 없어. 근데 다만 좀 다른 종류의 지식이랄까? 근데 공식을 외우거나 그런 적은 없는데 내가 알고 있던 게 이렇게 쓰이나? 오, 신기하네. 뭐 약간 이런 기분. 그거 배워야 돼. 그게 되게 어려운 거야, 배우기가. 그 내가 느낌이라고 부를게. 그 느낌. 그 감각이라고 그럴까? 이걸 이제 이렇게, 아, 통찰력? 뭐 이런 걸로 설명해 볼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들을 때는 알 것 같고 집에 가면 또 몰라. 그런 경우가 많아서 요거를 위해서라도 좀 반복 학습을 좀 하려고 하는 거야. 음. 음. 어?